준혁 터치할 때 있다 이가 절대 이거 이렇게 들어서 터치하면 절대 안 좋거든.
예.
그것만 좀 고치면 니 편할 기야.
예. 자리 잡는 게.
헷갈릴 수는 있으니까. 근데 그것만 잡으면 네가 편하긴 할 거야.
다음 주 어디세요?
다음 주도 여기다.
여기요? 여기서 자체자 맞죠?
응.
사람이 되나?
아니 근데 자리가 영홍님이랑 명진이랑 같은 라인에 섰는데? 영홍님이랑 명진. 아니 명진이랑
아니다 아니다. 아, 원래 동시에 이렇게 여기 같은
같은 라인에 섰는데.
What?
재엽이 센백이고 아 지훈이가 미드 한 칸 올렸구나.
이름 동이다 동. 명진이 왜 내리노? 아, 영혼이 올라오고
재영이 몰라.
좀 많이 먹겠네. 그리고
공격이 좀 약할 거야.
영혼이랑 지금 손톱 하나도 안 아프고 아, 여기 맞어.
오, 아프겠는데. <laughs>
한 골 넣었다 명지 형님.
아니 근데 저런 것도 미리 나와 있으면 안 다치는 건데 저런 게 저 가만히 있으면 더 다친다 저렇게 있으면.
한 골 넣었다.
오, 눈에 맞은 것 같은데요?
준비 안 하고 뛰어야지.
오,
눈에 막으면 위험한데.
눈 아래 맞았나봐요. 눈 아래. 큰일 났는데.
이게 정확하게 만지면 덜 아픈데 늦게 맞으면 그 밑에가 째진 느낌 있잖아.
아, 예.
딱 그런 느낌이라서.
그 다행인가 봐요.
다행히 덜 다쳐 다행이다.
잠이 덜 깼다.
어이구, 어이구, 아, 뭐 위험했다.
와 이거 아 커트 앞에서 제대로! 커트 제대로 커트!
와우.
오.
야씨 거기서 돌려서 차는 게 더 쉬웠겠다.
오른쪽 맵다.
석호야 슛해라 슛.
근데 살살 차도 확실히 빠따가 좋다 맞지?
어?
빠따가 좋아.
틀리지 선출인데 형님.
임팩트가 확실히 다른가 봐.
축구가 새로 사서 그래.
새로 사면 아플 낀데.
중앙에. 오.
굿패스.
오.
아이고 길다.
아, 아깝다. 오, 되는 것 같은데. 오.
재용 안으로 반대 반대 용 반대 용.
아유, 자리.
아 집중 집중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형님.
클로즈업. <laughs>
오랜만에 나 적응을 못하네. 적응을 못해. 아이고.
어이구.
Free free free. 여기 공 너무 버린다 갑자기 이번 판. 확실히 석호 등딱이 좋긴 하네.
이번 판은 석호밖에 없다.
석호는 주고 가는 건 나중에.
아, 너.
오. 한번 싸우겠네.
저도 싸우는 거 마찬가지네.
근데 원래 축구 좀 싸우면서 해야 재밌다.
딱 김도훈이랑 김무한메드 대화해도 맞아요.
니랑 정재 똑같거든 새끼야.
<laughs> 아, 졸라.
근데 형님이 딱 우형님이랑 딱 남자 형제 그 대화의 표본이에요. 표본. 뭔가 싸운 것 같은데 일상적인 대화.
아이고.
<laughs>
아!
아 돌파 잘했는데. 민섭이 왼발도 잘 차네.
와. 아이고.
아, 정재학.
지금 가면 없어야
오.
Good.
원투!
재용은 나가라, 제발.
조용 조용.
와.
바짝이라 바짝 명철 바짝이라 그냥 안 치게 되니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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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Nice nice nice. 아이고 아깝다.
Good.
깝깝.
크로스. 그렇지. <laughs>
와, 이거 깔끔하네.
여기 저 당황해서 나 뺏길 것 같은데. <laughs> 침착성이 다른.
다르지.
예.
근데 그 침착하는 것 좀 연습해보면 된다.
예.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재용!
재영, 재영, 재영! 아, 프리다이다.
아, 안 되나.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다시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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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아바타다. 소! 아.
No no no.
다시 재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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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엽.
석호 오랜만에 뛰는데.
근데 저런 상황이면 수비가 존나 불안하다. 아, 씨발 어떻게 뒤로 쳐질까 말까 이거 존나 된다.
지금 때리면 들어간다. 다 올렸잖아, 지금.
그러니까. 근데 이럴 때 뒷공간 한 명 들어가 줘야 돼.
그래, 뒷공간. 이선에서 들어가야 돼, 이선에서. 우건이 들어가야 돼, 우건.
재영, 재영 바로 돌아.
벌렸어, 벌렸어, 벌렸어.
재영, 재영, 재영 봐, 재영 봐. 오케이.
놀아. 그렇지.
형님 굳이 앞으로 안 가도 돼. <laughs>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앞으로 몸도 좋은데.
어이구, 어이구.
영진아 나와 계속.
와, 저 팀도 줄 데가 없네.
저 팀도 윙백이 더 잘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윙백이 느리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뚝배기 좋다구나.
근데 뭔가 안 될 때, 될 때, 저희도 보면은 이 뭐죠?
결국에는 우리도 윙백이 잘 나와야 되는데.
간격이 넓어서 그런 거죠. 줄 데가 공격할 때 3명만 공격하고.
아, 나이스. 오, 좋았다, 또.
오, 오, 오.
와.
반사신경으로 막.
헤딩 잘하네.
정치야 근데 왜 뛴 건데? <laughs> 이러고 안 되지.
헤딩 잘해.
저분 18번이 헤딩을 잘하시네.
몸이 좋던데. 뭔가 운동한 몸인데.
응.
와, 저 풋살장에서 하는 사람 처음 봤네.
응?
풋살하는 거 처음 봤어요, 저기서.
아 저기서?
공단에서 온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지.
워크샵. 어, 먹혔나? 아니.
잡아. 코너킥 진짜 아슬아슬하네 우리가.
어이구.
야 같이 올려 빨리 수비.
오, 안 나오고 아슬아슬한.
어, 이거 보여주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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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여주나?
오, 됐다, 됐다. 오, 이거 됐다.
보여주나?
뒤에 콜, 콜, 콜.
<laughs> 진짜 느리게 느리게.
Cutback.
때려! Good. 아.
깝, 깝.
안 들어가나, 씨. 준영아, 방금 정상적이었다.
떠, 떠 이제 떠 명진 이제 떠야 돼.
예, 잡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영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어이, 준영이 good.
다시 지훈이, 지훈이.
아, 종일이 몸이 좋네.
동현아 좋아, 나이스 커버 플레이 좋다. 다시 재엽이.
재용, 재용, 재용. Good.
됐다.
오, 됐다.
노.
아이고.
때리라.
받아주사님.
2대1.
뛴다, 뛰어야지. 사이드.
오, 안 뛰어.
아이씨. <laughs> 아이씨 존나 웃기네.
예.
아이고, 아이고. 잡아. 오, 잡아, 잡아, 잡아.
헌준이 느낌 날라온 거. 나는 일단 이 네모안이 다 우리 건데 나 왜 이렇게 급한지 사람이 급하게 나올 필요 없다 생각하거든.
아, 컨트롤 되나? 나갔다 이거.
이게 뭔가 사람들이 한 20명이 다 보고 있으니까 <laughs>
오.
부담스러워.
그 부담감에 그럴 수도 있어요. 오, 됐다. Cutback.
됐다. 서고.
오, 아.
서고 안 들어서 때렸어.
아 근데 석고 근데 공간지가 두 가지라서 방금 골도 좋았다.
네. 아까운 것 같아요.
골 노리는 것도 좋았다. 명진아 더 땡겨줘. 다시 벌리고 이제 가지 말고 다시. 야 윙 간다.
나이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재엽이 있네, 재엽이.
뛰어야지. 뺏겼으면.
오.
동일아 서있어 서있어 반칙하지 말고. 오케이.
잘 봐야 돼. 제가 저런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아이고, 좋됐다. 와, 와.
아니 아까부터 지훈이 왜 저러노?
들어갔나?
그냥 스미스 지 혼자
내 지영이 몸이 안 좋네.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저러네.
안 좋은데. 뭐, 휴지 어디 갔노?
휴지?
어. 성재하기 휴지 썼는데.
차에 있는 거야 이제?
걸어놓은 거 아니에요? 걸어놓은 거. 저기다. 동일이 그냥 오던데. 동일이가 그냥 왔단 말이 휴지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맞죠?
두고하고 안 나온 거야 이거 안 두고.
예, 맞아요. 동일이가 맨몸으로 왔어요. 그럼 있을 거예요.
근데 소변 보고 온 거야?
동일아! 휴지 있드나? 화장실에 휴지 있드나?
나도 왔어.
나도 온 거네. <laughs>
영 포인트 좋다. 쳐지고 쳐지고.
아이고, 이거.
명진 좋아. 에이, 거기서 알랭이 왜 깔라노?
저기는.
동희 좋아.
좀 이따 가지.
다시 다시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야, 왜 뛰어주자, 뛰어줘. 다 안 뛰어줘 너.
어씨, 바뀌었나?
아, 그 사람 많이 왔네? 세 명씩이네?
네.
사람 별로 없구나.
저 팀 누군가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다 따로따로 노는데 공격 3명이서 2명이서 하면 절대 못 쳐줄 것 같은데.
한 명 바짝 해줘, 한 명 가야지. 한 명 바짝 하자. 없다, 없다.
3명이서도.
지금 우리 훨씬 많잖아, 숫자가 지금 미드.
예, 링커가 안 올라와요. 미드필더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수비가 저것들이 있어 얘기를 안 하네.
예, 예.
재엽이랑 지금 동희도가. 야, 같이 하자, 동희라.
팔라고 막.
지금 우리 두 번 먹혔잖아 지금.
네. 근데 상대방이 잘해서 먹힌 건 아닌 거라서.
하나는 실수 하나랑 그다음 하나 어떻게 먹혔더라?
예. 그 헤딩이 마크가 없었어요. 형님 그냥 버티컬 수비하고 있었는데 그거 놓쳤어요.
아 그게 아니고 이 쿼터에
그 주인님이 놓쳤잖아요. 중앙에서.
이거 한 골이랑 그 한 골 또 뭐지?
아, 이 두 번 두 개 먹혔어요? 여기.
지금 두 개 먹혔지 않나? 내가 기억상에? 잘 기억이 안 나네? 내가 아까 전에 두 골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하나 한 골밖에 기억이 안 나요.
한 골 아까 전에 먹힌 거 방금 봤고 한 골이 뭐였더라? 안 먹혔나?
아, 먹혔어요. 먹혔어요.
맞지? 뭐 먹혔잖아.
예, 먹혔어요. 먹혔어요.
뭘 먹혔지?
그냥 어버버 하다가 돌파했어요. 상대방이. 8번, 18번이었나? 아, 아닌데? 아, 그건 안 나온 것 같은데.
몰라, 기억이 존나 오매하다. 나중에 나오면 물어봐야겠다.
세게 밟혔는데.
뭐 먹혔더라? 이제 기억날까 말까 하기도 하고 안 날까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먹혔?
업사이드 업사이드! 이건 너무 심한 업사이드다.
네. 상대방 쓸데없이 저렇게 5명.
아 여기?
그죠? 아니, 이게 미드필더가 뚝뚝뚝 끊겨 있.
믿고 하는 거지.
안 된 것 같은데.
헤딩골이 안 먹힌 것 같기도 한 골밖에 안 먹힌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좀 많이 먹힌 느낌이야.
아니, 아까 먹힐 뻔 했는데 안 먹히는 것 같아요. 아까 18번 헤딩했는데.
그래서
저도 헷갈리는데 먹힌 기억이 없어요, 근데. 와, 안개인가?
갑자기 안개가 나오네.
맞죠?
해봐 천천히 해 재혁이!
오. 18분. 몇 18분.
18분 됐대 18분.
어. 몇 분 해요? 20분 해요?
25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25분? 예.
정확한 시간 돼야 58분이라서 좀 있으면 끝내야 되겠다.
성 1분, 1분!
2분에 2분.
2분, 2분, 2분!
22분 정도 끝내서 빨리.
예.
그냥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됐네.
예. 근데 여기는 뒷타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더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만 되면.
아, 그렇지.
예. 오.
반대! 아니 해. 아니 해봐.
안 돼.
그럼 거기서 졌어 뭐하노? 아니 저기서 갑자기 주면 뭐하잔 말이고.
오. 와, 다 뚫리노. 오.
에이.
No no no.
지금은 전체적으로 수비적으로 하는데 우리가 기회가 많이 생기는데 기회를 못 살리네.
예. 예. 줄 데가 없네.
이제 가자 가자.
오. 오. 와, 다 동일이.
빠르다 빨라.
예.
59분이거든. 한 8시 1분 되면 얘기해줘.
네.
섞어 죽어 섞어 죽어 그냥.
아, 바로, 바로.
아
아. 까비. 받을 사람이 없네.
바꾸자고?
예, 자, 1분밖에 안 남았어요.
한 2분만 있으면 되는데.
1분밖에. 끝내.